긴급 속보입니다. 시진핑은 한 개인이 아니라 중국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의 건강 이상설에 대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식은 시진핑 건강 이상설입니다. 미국 시사 주간지인 뉴스위크는 지난 십칠 일 시진핑 주석이 뇌동맥류 진단을 받았음에도 위험성에 대한 거부감으로 치료를 거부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시진핑 주석은 서구식 수술보단 전국 전통의 민간요법을 통한 치료를 선호하고 국정 공백을 우려하는 등의 이유로 수술을 거부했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뇌동맥류는 손상을 입은 뇌동맥이 부풀어 오르는 질환인데요. 초기에 대응을 못하면 지주막하 출혈 등 뇌출혈로 이어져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건강 이상설은 지난해 말에도 한 차례 제기됐지만 당시 인민일보 등 현지 관영 매체가 시진핑 주석이 정상적으로 대외 활동하는 모습을 보도하며 건강 이상설을 일축시켰는데요. 해외 방공 매체들은 시 주석이 이천십구 년 프랑스를 방문했을 때에도 다리를 저는 등 꾸준히 건강 문제를 보였다며 중국 관영 매체의 보도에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중국의 관계자는 시진핑의 걸음걸이는 원래 좀 절룩이는 모양이며 머리도 좀 삐딱하게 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머리를 조금씩 흔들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미국과 해외 언론들이 시진핑 건강 이상설을 제기한 건 여러 번 있었는데요. 시진핑이 부주석이었을 때부터 시작해 부상설, 심장발작설, 교통사고설, 총격설까지 여러 추측들이 생겼다 사라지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건강 이상설이 발생하는 이유가 중국이나 시진핑 세력을 와해시키기 위함이나 시진핑 연임을 막기 위한 흠집내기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시진핑이 진짜로 각종 추측처럼 병이 있다면 주석 자리에서 물러날 것이고 세계 질서는 완전히 재개편될 것입니다. 주석 자리에서 물러나면 이런 세력들 역시 사라지게 될 것이고 다른 생각을 가진 새로운 세력이 권력을 잡게 될 것입니다. 현재 시진핑의 반대 세력으로 떠오르는 리커창이 만약 정권을 잡게 된다면 지금 중국이 하고 있는 탈세계화나 중국을 배제하는 세계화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리커창 총리의 그간의 행보를 보면 미국과 대결을 바라지 않으며 실리를 누리고 공생관계를 고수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굳이 미국과의 패권 전쟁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벌써 칠십의 나이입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건강 이상설이 미국이나 시진핑 반정부 세력에서 흘린 시진핑 흠집내기일지 아니면 정말 조금씩 시진핑 건강에 문제가 생겨나고 있는 것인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고인물은 썩게 돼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 사회 공산주의 체제 속에서 여러 나라들과 불협화음을 발생시키고 있으며 하나의 중국, 중국 중심의 문화공정 등 여러 나라에 민폐를 끼치고 있는데요. 새로운 중국을 보기 희망하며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